이천팔 년 칠월 무렵이었습니다. 전 강원도 동해안의 모 부대에서 군복무를 했습니다. 디엠제트 부대처럼 일정 기간은 해안 지오피에서 근무를 하고 그 기간을 채우면 다른 내륙 부대와 교대하는 시스템이었죠. 그 무렵 저희 부대는 내륙에 있다가 막 해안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저는 본부 소속 중대장 통신병이었는데 야간에 중대장님과 각 소초와 초소를 순찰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하루는 행정보급관님이 아침 일찍 저를 깨우셨습니다. 함께 중대 순찰구역 보수점검을 하러 가자고 하시더군요. 전 피곤한 몸을 이끌고 보급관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서초중앙 투입로에 나무계단 순찰로를 살피시던 보급관님께서 이렇게 한마디를 하십니다. 아, 이 새끼들 봐라. 여단 새끼들, 이거 완전 돌았네. 땡땡 여단은 소초구역을 만들고 담당했던 그런 부대였는데 부대가 재편성되면서 저희 사단과 구역을 바꾼 부대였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 새끼들이 묘지 한가운데를 파서 나무 계단을 만들었잖아. 예? 군필자라면 아시겠지만 사실 군부대 어느 구역이든 주인 없는 묘들이 많이 있기는 합니다. 묘가 만들어진 지 워낙 오래된 데다가 많이 깎여 있어서 그런 건지 작은 언덕으로 오해를 했던 모양입니다. 땡땡 여단에서 묘의 일정 부분을 파내고 그곳에 나무 계단을 박아놓은 것입니다. 여태껏 모르다가 보급관님께서 처음으로 그걸 알아내신 것 같았습니다. 아씨, 부대 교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무슨 흉한 일이야. 보급관님은 간단히 막걸리와 과자, 과일 등을 사오셨고 중대장님과 시소초장님 그리고 저와 부대원들 모두 절을 하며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부대 내에서 흉흉한 소문이 들렸습니다. 문제의 그 순찰로만 지나가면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거나 어떤 시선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시소초에는 경계 보조견으로 세퍼드 한 마리를 데리고 다니는데 유독 그 나무 계단 쪽으로만 가는 걸 거부한다고 했습니다. 그 소문은 결국 중대장님 귀에까지 들어갔고 중대장님은 시소초원들의 기강이 해이해졌다며 새벽 두 시에 시소초로 향했습니다. 물론 통신병인 저도 따라가게 되었죠.
이 새끼들 군기 빠져서 대충대충 하니까 그런 헛소리가 나오는 거 아니야? 나 안 본다고 설렁설렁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아닙니다. 사실 저도 그쪽으로 가면 기분이 영 이상한 게.
이 소초장이 이 모양이니 애들이 뭘 배우겠어? 내가 직접 둘러보고 올 테니까 아무 이상 없으면 각오해. 어?
그렇게 중대장님과 저는 나무계단 순찰로 쪽으로 향했습니다. 소초장님과 상황병들이 절 아주 애잔한 얼굴로 바라보더군요. 그렇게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계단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날은 달빛이 없어서 그런 건지 무척 어둡고 음산했습니다. 전 뒤에서 대형 랜턴을 비추며 중대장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었죠.
<laughs> 참나. 요즘 세상에 귀신이라니 말이 되는 소리야? 이래가지고 간첩들 잡겠어? 안 그래?
네, 그렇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길을 따라 내려가고 있던 그때 갑자기 랜턴이 꺼져버리는 겁니다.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모, 모르겠습니다.
배터리 나간 거 아니야?
아, 아닙니다. 나올 때 새 것으로 갈았습니다.
니, 네가 실수로 다른 거 가져왔겠지?
랜턴의 배터리를 다시 끼워도 보고 흔들어도 봤지만 작동이 전혀 되질 않았습니다. 중대장님도 많이 놀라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조금 더 내려가니 문제의 그 나무 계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분 탓인지 아니면 정말 그곳에 뭔가가 있는 건지 갑자기 찬바람이 불었다가 휘몰아치기를 반복하며 오싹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중대장님, 여기입니다.
<clears throat> 뭐 없구만. 다시 올라가자.
예? 예!
기세등등한 모습은 어디 갔는지 중대장님은 곧바로 다시 돌아가자고 하시더군요. 조금 웃기기도 하고 어이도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안심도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좀 무서웠거든요. 그렇게 중대장님은 빛의 속도로 왔던 길을 다시 올라가셨고 시소초로 복귀하는 내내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소초에 복귀해보니 소초장님은 근무를 나가셨고 상황병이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소초장한테 중앙 투입로는 아무 문제 없으니까 계속 이용하라고 해. 소초원들 기강교육 다시 하고 저쪽 순찰로 우회하는 일 없게 하라고 전해.
그 말을 끝으로 중대장님과 저는 소초를 나왔습니다. 중대본부가 있는 A소초로 오는 동안에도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던 중대장님이 저에게 이런 소리를 하십니다.
어, 그리고 너, 너는 잘 닦인 순찰로 계단 놔두고 왜 울퉁불퉁한 길로 올라오는 거야? 왔다 갔다 정신 사납게. 그렇게 낙엽 계속 밟고 다니다가는 미끄러져서 관절 나간다. 앞으로 조심해. 알겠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중대장님의 말씀을 도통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중대장님의 뒤를 바짝 따라 붙어서 순찬로를 통해 올라갔는데 말입니다. 잘 닦여져 있는 길로만 올라갔으니까 낙엽을 밟지도 않았었고 계절이 계절인 만큼 낙엽도 그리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낙엽을 밟으면서 왔다 갔다 했다니. 전 의아해하며 상황실 탁상에 무전기와 랜턴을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무리 손을 써도 켜지지 않던 랜턴에 탁 하고 불이 들어오더군요. 그 이후로 시소초원들은 중대장님께 문제의 그 나무계단 순찰로를 잘 이용하고 있다고 보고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길을 이용하지 않았고 다른 쪽으로 계속 우회했다고 합니다.